도지, 밈코인의 대명사죠. 현재 구십구 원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인플레이션 압박으로 백 원 고지를 내어준 후 여전히 시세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복 못한 이유로는 큰 틀에서 단독 호재가 없다는 분석인데 전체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모습이기도 해서 여전히 투자자들의 기대감은 높은 편입니다. 금일은 이러한 도지에게 가치적인 호재와 기술적 분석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나쁘지 않을 때는 기술적 분석만 체크하셔도 반은 먹고 들어가니 도지를 투자 중이시거나 매수해보고 싶은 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매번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실시간 이슈 및 투자 관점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도지의 가치를 끌어올려줄 호재 체크해보겠습니다. 글로벌 패스트푸드 대기업 버거킹의 영국 지사는 파리 버거킹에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결제를 허용한다는 게시물에 우리는 도지가 필요하다라는 다소 의외의 반응을 보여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몇몇 트위터 사용자는 버거킹이 도지코인에 대한 지원으로 해석한 트윗에 대한 반응으로 언제부터 식사에 도지를 받기 시작할 것인지 묻기도 했으며, 한 네티즌은 이제부터 버거킹은 도지로 구매하겠다 등 긍정적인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버거킹의 도지사랑은 이번만이 아니었는데 작년 십일월 버거킹과 로빈후드는 미국 고객에게 무료 암호화폐를 제공하기 위해 협력해왔고 보상풀에는 이십 개의 비트코인, 이백 개의 이더 및 이백만 개의 도지코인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러한 버거킹의 암호화폐 결제수단 추가 행보는 이제 코인이 우리 생활에 안착이 되고 있다는 과정으로 보이며 도지를 사랑하는 사람은 버거킹이라는 이미지를 만들어 서로 상부상조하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밈코인으로서 인기를 이런 식으로 대기업과 협력하면 큰 시너지가 나온다는 걸 전세계 기업들도 하나둘 알게 되는 날이 오면 도지 채택 가능성은 무궁무진할 것으로 보이네요. 다음은 이러한 호재를 안고 있는 도지의 기술적 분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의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도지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거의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이러한 상승에도 불구하고 도지 비율은 구십구 원의 지역 저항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황소 세력의 압력이 계속되면 돌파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며 돌파만 해낸다면 백 원 구간까지 상승할 수 있어 보입니다. 다음 일 일 차트를 보시면 일 일 시간대에선 도지의 가격은 백일 원 저항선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직 예측하기에는 이르지만 지지선이 백일 원 이상으로 고정된다면 축적된 거래량은 백사 원까지 폭발하기에 충분할 수 있어 보이네요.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유투데이의 차트 기준으로는 현재 도지가 구십구 원 저항선에 걸쳐 있는데 먼저 백 원을 돌파해서 백일 원까지 상승 후 백일 원에서 가격이 횡보를 해야만 추후 백사 원까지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기술적 분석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도지는 이백일 에스엠에이인 백사 원과 구십일 원 사이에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구간은 다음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발판 역할을 할 수 있는데, 특히 이백일 에스엠에이를 돌파하고 종가를 형성하는 것은 상승세가 매도세를 흡수했다는 첫 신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추가 매수를 유도하고 가격을 백삼십 원에서 백사십삼 원 사이에 오버헤드 저항 영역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죠. 하지만 매번 긍정적인 상황만 있는 건 아니겠죠. 또 다른 가능성은 가격이 이백일 에스엠에이인 백사 원에서 하락하여 지지선인 구십일 원 아래로 급락하는 것입니다. 그런 일이 발생하면 차트에서 곰세력이 황소 세력을 압도했음을 암시하는데, 이런 상황이 온다면 도지쌍은 칠십팔 원까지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드리면 현재 도지는 구십일 원에서 백사 원 구간에 머물러 있는데, 여기서 백사 원을 돌파만 해낸다면 상승세가 매도세를 흡수했다는 걸 시사하며 투자자들의 추매를 유도해 백삼십 원에서 백사십삼 원 사이에 오버헤드 저항 영역까지 상승할 수 있다. 다만 이백일 에스엠에이가 무너지면 구십일 원 아래까지 하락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되면 차트에서 곰세력이 황소 세력을 압도해 도지는 칠십팔 원까지 더 떨어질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현재 기술적 분석 두 가지의 공통점을 봤을 때 구십구 원 저항선에 걸려 상승하지 못하고 있는 점, 상승 포인트 구간은 백사 원이라는 점, 이 두 가지 공통점을 보였습니다. 지금같이 시장이 비트 흐름에만 움직이고 다른 호재, 악재가 없는 이상 기술적 분석은 투자에 있어 꽤나 큰 도움이 되실 터이니 꼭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번 버거킹의 결제수단 호재를 발판 삼아 추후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브랜드는 도지를 결제수단으로 사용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까지 생겼으니 도지의 미래는 한층 더 맑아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지 투자자분들은 이제 믿음과 밈이 아닌 코인 자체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만큼 꼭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금일 도지 브리핑은 끝이 났습니다. 제가 오늘 브리핑한 도지에 대한 분석에 대해 제 의견에 동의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닌 분들도 있으실 텐데, 만약 의견을 함께 나눠보고 싶고 내 코인에 대한 진찰과 정보를 나눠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저희 크립토피아 소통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문의하셔서 함께 얘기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상 크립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